그럼 저희 이어서 진행해 볼게요. 여기까지 하셨죠? 저는 액자 제작했고 이 급의 사를 열어 오래네요. 그죠? 그럼 파일에 열기 하시고 이 급의 사 여기 있네요. 요거 땡겨 오시고, 그죠? 저 여기서 다 필요한 게 아니고 이 부분 요만큼만 필요하죠? 그러니까 가지고 와 볼게요. 자석올가미로 클릭 클릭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깜빡이도록 만들어 주세요. 시간 조금 드릴게요.
자, 클릭 클릭하셔서 다 하셨죠? 혹시 못하신 분들은 영상 중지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클릭 클릭하셔서 그 다음부터 이어서 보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동하실 때는 여기 이동도구 툴 있으시죠? 음, 이동도구 툴로 이동시켜 주시고, 그죠? 요렇게. 그 다음 여기 크기 줄일 때는 어떤 거 누르셔야 돼요? 컨트롤 T, 그렇죠. 컨트롤 T 눌러서 줄일 거예요. 줄여보세요. 자, 줄여보세요.
자, 줄이고 났더니 저희 보세요. 얘가 이 음, 이게 뭐죠? 이 부는 거? 아무튼 이게 지금 액자 위보다 올라와 있잖아요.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여기 레이어 순서가 지금 위에 있어서 그렇거든요. 요 레이어 순서를 조금 밑으로 내려볼게요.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면 네, 레이어 일 위에 올라가 있으면 돼요. 바로. 위치가 얘가 위로 올라갈수록 그림이 위로 올라와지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저희는 조금 내려가 있어야 되니까 위치를 레이어 일 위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다음에 위치를 조금 더 맞춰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밑으로 내려보세요. 자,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책 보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주고 나서 바로 끝내시는 게 아니고 책에 뭐라고 나와 있죠? 그쵸? 여기에 외부 광선 레이어 스타일 주라고 했으니까 얘에다 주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레이어 잘 선택하셔야 돼요. 여기 옆에 더블 클릭 해주시고 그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이니까 레이어 스타일에서 외부 광선 눌러줄게요. 여기 외부 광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외부 광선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문자 써야 되겠네요. 문자는 T, 여기 T 버튼 누르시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수평 문자 도구라고 있어요. 그죠? 수평 문자 도구 클릭하셔서 위치 비슷하게 찍으시고 저희 글자는 많이 써봤죠? 쓸게요.
어, 선생님 저는 글자가 옆으로 들어가는데요. 상관없어요. 나중에 위치 옮기시면 되니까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작성 되셨으면 여기 조금 옮길게요. 항상 옮길 땐 요거 이동도구 툴 기억해 주시고, 그다음 다시 T, 요거 T 있죠? T 누르셔서 글자 드래그 해주신 상태로 글꼴 볼게요. 글꼴이 뭐죠? 그쵸, 돋움 되어 있네요. 돋움의 크기는 삼십이고요. 돋움에 삼십이로 바꿔보세요. 그 다음에 색상은 <clears throat> 여기 색상 주는 거 있죠? 색상 주는 거 눌러서 색깔을 에프에프에프에프 눌러주시고, 그다음 레이어 스타일이니까 여기 옆에 레이어 스타일 더블 클릭하시고 뭐 찾으셔야 돼요? 선 획이니까 여기 획, 획 들어가시고 크기가 삼이네요. 삼 주시고 색상 누르셔서 육육삼삼육육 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확인해 주시고 확인. 근데 모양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가 않고요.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죠. 그죠? 그럴 때는 요거 문자 레이어 텍스트 만들기 눌러주셔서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상승이겠죠? 잘 모르시겠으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근데 상승이 가장 비슷하니까 상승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넣어주시고 위치 옮기실 땐 항상 요거 잊지 마시고 얘 눌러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자, 되셨을까요? 어, 선생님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하시면 괜찮아요. 저희 연습 문제 풀어보시면 이해 가능하시니까 괜찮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책 육십사 페이지예요. 책 육십사 페이지 펴보세요. 저랑 연습 문제 같이 해볼 거예요. 아니요 하시고요. 자, 파일에 새로 만들기 있죠? 새로 만들기 하시고 파일명은 쓰지 마시고 크기 먼저 볼게요. 크기는 사백에 오백 되어 있네요. 그죠? 사백에 오백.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스케치북 하나 제 스케치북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저희 파일에 열기 하셔서 이미지 가지고 오셔야겠죠. 이미지는 내 피씨 들어가시고요. 내 피씨 여기서 문서 있죠. 문서 문서 들어가시고 여기서 지티큐 있네요. 지티큐 들어가시고 여기서 교재 소스 파일 들어가시고요. 기본 익히기 있으실 거예요. 기본 익히기 들어가시고 챕터 삼입니다. 이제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챕터 삼 들어가시고 여기 이미지 있죠? 이미지 들어가셔서 여기 그림 연꽃 모양 먼저 가지고 올게요.
연꽃 모양 가져와 주시고 연꽃을 제 스케치북에 이렇게 드래그 하셔야겠죠. 어, 이거는 뭐 조절점 나타낼 필요 없이 딱 맞게 되어 있네요. 만약에 조절하고 싶으시면 컨트롤 T, 저희 키보드에서 여기 컨트롤 T 있죠. 요거 누르셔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개구리를 가지고 와야 되는데 저희 액자 먼저 그릴게요. 액자를 어려워하셔가지고 액자를 먼저 그릴게요. 시험 보실 때도 웬만하면 액자 먼저 하세요. 자, 그럼 보기에 눈금자 먼저 표시해 주시고 가이드라인 선 잡아줄게요. 여기 오십 있는 데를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이거 선 그리실 때 다 그리실 필요 없고 그냥 끝에 겹치는 부분 이렇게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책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여기 오십에 맞춰서 요만큼만 들어가죠. 여기 생개만큼만 요만큼만 가이드라인 선 잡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도 잡아보세요.
자, 가이드라인 선 잡아주셨죠? 자, 그러셨으면 여기 이제 네모, 여기 네모, 네모를 먼저 여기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 있죠? 얘를 여기 가이드라인 선에 맞춰서 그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려보세요. 그 다음 여기 선이 이렇게 둥글어야 되죠. 저희 둥글게 만드는 거 어디 간다 그랬죠? 그쵸? 선택에 수정에 매끄럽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선택에 수정에 매끄럽게 눌러주시고 사이즈는 오 정도 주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다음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 필터를 여기 겉에만 줄 거죠. 지금 선택이 요만큼만 되어 있으니까요. 그죠? 그러면 선택에 반전 해주시면 여기 요렇게 하나가 더 생긴 거 보이실 거예요. 그죠? 근데 이 상태에서 필터 넣으시면 빵점 나와요. 이게 아니고 하나를 더 만들어 주셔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편집에 복사. 지금 여기 레이어 잘 보세요. 지금 레이어 하나밖에 없죠? 근데 편집에 복사를 눌러주시고 편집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레이어가 하나 더 생겨요. 보이시죠? 이렇게 액자가 여기 겉에 테두리가 하나 더 생긴 거예요. 보이시죠? 어. 이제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필터, 그죠? 필터에 타일 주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필터 갤러리 가주시고 타일 여기 있죠? 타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확인해 주시고 그럼 타일 모양으로 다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 여기 테두리, 여기 겉에 여기 안쪽 테두리 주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컨트롤 키 누르셔야 돼요.
컨트롤 키 누르고 레이어를 찍으세요. 그럼 겉에가 이렇게 깜빡깜빡깜빡 이거 있죠. 저는 여기다 줄 게 아니고 여기 안에 다시 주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선택에 반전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안에만 깜빡깜빡 이거 있죠? 그 다음에 편집에 획 들어가시는 거죠. 획, 선획. 그 다음 저희 어디다 줄 거예요? 안쪽 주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럼 안쪽, 안쪽 선택해 주시고, 그죠? 크기는 얼마예요? 사, 그죠? 크기 사 주시고, 색깔은 삼삼팔팔칠칠 이렇게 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확인해 주시고, 그럼 테두리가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레이어 스타일 주라고 했으니까 더블 클릭하셔서 레이어 스타일의 그림자 효과 이렇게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깜빡이는 거 없애고 싶으시면 컨트롤 디 눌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디 이렇게. 그리고 안내선 없애볼게요. 보기에 표시자 없애시면 이렇게 타일 들어간 거 보이실 거예요. 요거 레이어는 이 액자 모양 하나랑 기본 모양 하나 있으셔야 돼요. 액자가 조금 헷갈린데 순서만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액자 문제는 무조건 맞추실 수, 있, 맞추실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개구리 가져와 볼게요. 자, 파일에 열기. 다시 여기 개구리 있죠? 개구리 모양. 어, 이것도 쉽게 하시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지금 이거를 어, 선생님 개구리 가져와야 되니까 요거 자석 올가미로 따도 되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 계세요. 네, 이것도 맞아요. 근데 이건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맞긴 하지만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지금 여기 겉에가 무슨 색이죠? 하얀색이죠? 색깔이 하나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마술봉을 쓰시면 돼요. 마술봉을 선택을 하시고 겉에를 찍으시는 거예요. 겉에를. 이 개구리를 찍으면 개구리 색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찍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겉에가 하얀색 하나잖아요. 그럼 얘를 하나 찍으세요. 그리고 이게 흰색만 선택이 된 거거든요. 저는 요 개구리를 가지고 싶죠. 개구리. 그럼 흰색을 선택하시는 게 아니고 선택에 반전을 하시는 거예요. 반전. 반전을 하신 후에 이동 도구 툴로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올가미로 따는 것보다 쉽죠. 다시요. 자, 마술봉을 선택을 하시고 겉에를 찍으세요. 겉에를. 이렇게 겉에를 찍으신 후에 저희 겉에 가져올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선택에 뭘 하신다고요? 그렇죠. 반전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동하는 거는 여기 이동도구 툴 있죠? 이동도구 툴로 이렇게 당겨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줄이시는 거죠. 컨트롤 T 눌러서 개구리 줄여주고요. 여기쯤 하나 있네요. 갖다 놔 주시고 엔터. 그 다음에 저희 뭐 개구리 다시 옮기셔서 이렇게 찍고 선택에 반전하셔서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이걸로 쓸까요? 어, 요거 복사해 볼게요. 요거는 복사. 여기 한 마리 더 있잖아요. 그죠? 얘를 복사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그렇죠. 요거를 찍으시고 여기 밑에 휴지통 밑에 요거 조그만 네모칸 있죠? 얘가 복사예요. 얘를 여기다 가지고 오시면 레이어 사, 사 번이라고 생기거든요. 얘를 여기 밑으로 옮기시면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오늘 할 게 되게 많네요. 얘가 어떻게 돼 있어요? 좌우가 바뀌어 있죠. 얘가 여길 보고 있지 않아요. 그럼 편집에 변형 해주시고 가로로 뒤집기가 이렇게 좌우가 바뀌어요. 편집에 변형에 가로로 뒤집기. 편집에 변형에 가로로 뒤집기 하셔가지고 컨트롤 T 눌러서 위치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다음에 이 개구리 있죠? 이 개구리. 이 개구리를 옮기려면 레이어를 사를 클릭하셔야 되는 거예요. 얘를 아무리 클릭하면 얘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잖아요. 그죠? 레이어 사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T 눌러서 조절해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얘를 움직이고 싶으시면 레이어 삼, 여기 레이어 삼을 찍으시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맞춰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빨간색 계열로 보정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색조채도 주는 거 있죠? 얘를 보세요. 색조채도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시면 전체가 다 바뀌죠. 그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지금 얘한테만 줘야 되죠. 얘한테만. 그러니까 컨트롤 키를 눌러서 레이어 사를 찍으셔야 돼요. 이렇게 깜빡깜빡이게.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레이어 사를 찍고 깜빡깜빡이면 이 상태에서 이제 색조채도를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셔야 얘만 이렇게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빨갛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음, 좀 징그럽긴 하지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닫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개구리만 들어간 게 보이시죠? 바꿔보세요. 꼭 컨트롤 키 누르시고 클릭하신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여기 글씨랑 요거는 저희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거고, 액자 만들기가 되게 중요해요. 액자 만들기 어려워들 하시기도 하시고, 근데 액자 만들기 순서가 항상 있어요. 그죠? 그래서 액자 만들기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